아, 오늘은 그 얼마 전에 우리 그 인도 망고 발아를 시켜놨는데 그거를 한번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 이제 음, 물티슈에, 저는 뭐 청소표를 했는데 물티슈에 써서, 아, 여기 벌써 삭이 나는 것 같은데 물티슈에 싸서 됐죠. 예, 자, 한번 봅시다. 아, 삭이 났습니다. 삭이 삭이 났어요. 삭이. 오, 아, 보시면 알겠지만 삭이 났습니다. 한번 살짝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 아, 망고는 뭐 대체적으로 발아가 좀 쉬운 편이에요. 잘 섞기도 하긴 하는데, 어, 이거 보세요. 어, 이거 봐. 요게 이제 삭이 요렇게 나고 이쪽에 뿌리가 이렇게 났습니다. 어, 발아가 나름 성공이 됐습니다. 이게 이제 그냥 망고가 아니고 인고, 인도 망고라서 어, 제가 특별히 한번 발아를 시켜 봤습니다. 어, 제법 잘 됐네요. 이거 이제 흙에다가 옮겨 심으면 돼요. 이게 유월, 유월 이일인가 그때 발아를 시작했으니까 오늘 유월 십구일입니다. 그러니까 음, 십칠 일 정도 음, 시간이 걸렸네요. 음, 아, 삭이 초점이 잘 안 맞히네. 이쁘게 났습니다. 이거를 이제 화분에 심으면, 이제 심어서 키우면 됩니다. 음, 오늘은 망고 발아된 상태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